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야, 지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판인 선수의 <laughs> 바둑인데요. 야, 두 기사는 정말 예, 이제 완전 라이벌이 됐습니다. 어? 아, 고기를 찝어요? 야, 지금 이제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판인 선수의 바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 흑이 백대마, 예, 백대마를 잡으러 가는데, 야, 이게 과연 어떻게 될지. 아니, 좀 양쪽 다 두는 게 심상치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자존심이 걸려서 그런 건지. 야, 이거 하면은, 자, 있, 있습니까? 이거를 안 받으면 어떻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뭔가 백이 여기로 있는 거, 이걸 한번 도우고 싶기는 한데, 아, 그냥 받아둡니까? 음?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그냥 살기, 살지는 못하는데, 이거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구 치면은 단수 치고요. 보세요. 판인 선수, 이거 괜찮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조금 전에 흑이 저걸 안 입고도도 까다롭다고 봤었는데, 어? 자, 일단 패를 따냈고요. 오잉? 아니, 판인 선수 이 흑도를 지금 공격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자, 꽉 이으면 틀어막고요. 뭐 이렇게 입고 버티겠다 이건가요? 이런 거? 야, 근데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 팩, 아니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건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자, 단수 치고, 아, 이거는 문민종 선수 팩감이 너무 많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리 민종형의 팩감이 인간적으로 너무 많습니다. 예, 문황강, 예, 문황강이라고 하는데 따봉을 날립니다. 그럼 뭐 사방이 다 끊겨가지고, 오잉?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냥 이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가서 저, 이게 어떻게 백이 정리가 안 된다 이거죠?
아니, 이게 뭐 원래는 이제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백이 장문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진짜 뭔가 흑이 여기 늘어버리면은 이 중앙도 삼, 두 동강이 아니라 삼 등분이 됐거든요.
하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거 따내면 여기도 보너스로 걸려 있고요. 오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차피, 예, 이거 뭡니까? 어차피 이쪽이나 이쪽 둘 중에 하나는 뭐 하나는 죽여야지 바둑을 둘 수 있다 이건가? 야, 이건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문민종 선수도 그냥 접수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접수를 안 하지?
하나, 둘, 셋, 넷.
자, 백이 붙이니까 일단 흑이 늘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해서 뭐 이, 요 코 붙임, 예, 코에다가 반창고를 한번 붙입니까? 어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바둑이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완전 혈전이네요, 혈전. 뭔가 백이 이거 붙여두니까 흑이 그냥 잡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두면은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호구 쳐가지고 패 정도 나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 손을 뺀 거죠. 어차피 흑이 두 번 둬서 여기 잡을 거면은 내가 이 우변을 더 크게 잡을 수 있다 이것입니다. 어? 그거를 그렇게 젖혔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백이 이걸 끊으면은 이렇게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음? 아, 거기까지만 또 교환을 하고 빠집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빠져버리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백이 나를 짜라. 계속해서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지켜, 어? 받아두네요. 일단 확실히 붙이면은 이제 수는 나거든요.
하나,
자, 일단 흑이 한 칸, 예, 한 칸을 뛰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치면은 요렇게, 어? 끊었, 끊었다고요? 여기를 끊습니까?
하나, 둘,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단수치고 이렇게 있는 거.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 이거 설마? 아, 이게 어떻게, 어, 이거 판인 선수? 야, 이거 진짜 목숨 걸고, 목숨 걸고, 흑과 백 둘 다 목숨 걸고 잡으러 가고 한쪽은 도망다니는 가는데, 야, 이게 이렇게 싸움이 걸리나요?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거를 있습니까?
둘, 셋,
이렇게? 아니면 여기를 나와 끝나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백이 흑이 한 집을 만들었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걸 박치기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백이 한 칸 뛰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틀어막았다. 그럼 계속해서 뭐 이거 차렷해서, 예, 이 백의 흑도를 잡으러 가는 이런 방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자, 한 칸, 예, 한 칸을 뛰었습니다. 자, 한 칸 뛰어서, 예, 백이 흑 전체.
하나, 둘,
야, 이거 문민종 선수?
하나,
아니, 이게 따내면 이쪽 백도 걸렸잖아요. 이거 먹고 이거 다 잡고 못 이기는 겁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건 판인 선수 진짜 울면서 지금 문민종 선수의 대마를 잡으러 가는데,
두 번 남았습니다.
야, 이게 살기가 만만치가 않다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뭔가 흑은 지금 문민종 선수 이제 있는 걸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예, 요거 따내면 이제 막아서 선수 한 집이 나오거든요. 어? 어, 글쎄요.
아니, 아, 이거 문민종 선수 착각 아닌가?
하나, 셋, 넷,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후수 한 집이거든요. 백이 여기가 선수가 선수기 때문에.
둘, 셋, 넷,
아니면 뭐 이거를 이거 두고요. 뭐 먹여치고 여기가 다 선수가 되니까 그 다음에 요 백돌들을 잡으러 간 걸 노리겠다 이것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 치고 따냈고, 저기 단수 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따내면 요렇게 있는 거. 음. 자, 이렇게 두면은 먹여치고요. 단수 치고 요거 찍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갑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밀고 또 요렇게 한 번 더 미나요? 밀고 밀고
하나, 둘,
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히는 거 일단 선수인데 이 백돌과 수상전이에요. 수상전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젖히는 것도 선수고요. 꽉 이어 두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사느냐 죽느냐. 야, 사느냐 죽느냐. 아이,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 음? 자, 사느냐 죽느냐. 이 숨막히는 대결, 이 숨막히는 대결의 승자는 뭐 틀어막아 두나요, 백이?
하나, 둘, 셋. 대국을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백이 이거를 넣는 거는 이제 찔러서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이 예, 이걸 둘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럼 흑이 올라오고 백이 이렇게 둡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이거, 이거는 선수니까, 예, 흑이 꽉 찍어버려. 예, 이거 뭐 그냥 나, 이거 뭐 할 필요도 없이요. 나와서 이렇게 따내버리면 이거 백돌이 싹 잡히게 돼요. 야, 문민종 선수 정말 대단한데요. 예, 정말 대단합니다. 뭐 이쪽으로 막아도 마찬가지로 따내고 이거 둬버리면, 예, 선수가 되니까 흑이 한 집을 내면은 흑이 그냥 깔끔하게 살아버립니다. 야, 이 문민종 선수의 수읽기 정말 대단한데요. 야, 여기 싹 잡히고요. 지금 여기도 패가 걸렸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 하변 백도, 요 백도 지금 못 사는 거죠. 야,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는 전판 바둑 싹쓸이가 나올 뻔했는데, 와, 결국 이 장면에서 판인 선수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기권을 했습니다. 어쨌거나 우리 문민종 선수의 수읽기가 정말 대단하네요. 왔다입니다. 왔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